그리고 모든 기업체, 모든 단체가 다 이 장례식을 위해서 애써주시고 수고해주시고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주식회사 삼진사, 삼보증권, 아이소식품, 롯데제과, 대표제과, 주식회사 소빅, 오비, 크라운메이커, 칠성사이다, 화투주, 사막두주, 일양약품, 제일제당, 제일화학, 제일지주, 제일폴포, 제일유업, 두산그룹, 리바이스, 프로스펙스, 화성, 나이키, 솔표 조선무약, 부채표 동화약품, 경남모방, 원풍제약, 히어리스, 태평양, 아모레, 대우자동차, 현대자동차, 효성중공업, 농심라면, 한미은행, 한영축구, 대도약품, 제일제일, 기아차, 국제식품, 공명사, 사장사야, 광고전기, 가로막하고 신세계 하나가 거리되는 동동주하게 모든 단체가 도와주셨습니다. 잘, 잘 갔네요. 감사합니다.
생전에 우리 전유성 선배님이 가장 보고 싶어 했던 분이 우리 또 최양락 선배님이라 우리 선배님 말씀 한 말씀 주세요.
저희 부부의 연을 맺어주신 형님이셨습니다. 대한민국 코미디언 중에 제일 많이 형님과 출연을 했고 그 형님의 이야기 에피소드를 제일 많이 방송에서 했었습니다. 저희 부부가 탄생됐던 코너, 그 남 그리고 여라는 코너에서 이 꽃집 아저씨 역할로 마무리를 얘라 이 녀석아 그러면서 이제 끝나고 했었는데,
삼 년을 같이 했고 전유성 아저씨 덕분에 멋진 최양락 씨 만나서 한평생 잘 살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저랑 통화했을 때 사 주 전에 제가 집에도 가고 병원도 갔었는데 저한테 전화를 하신 거예요. 아저씨가. 너네 누나 각자 바쁜데 이렇게 와줘서 고맙다. 아저씨는 늘 재밌게만 말하려고 그랬지 진실되게 말한 적이 별로 없었는데 마지막에 저한테 진실되게 현수가 고맙다. 근데 아저씨 빨리 나시면 제가 아저씨 모실게요. 우리 집에 오세요. 제가 침대도 사드리고 다 할게요. 그랬더니 아저씨가 마지막에 나 옷도 사줄 수 있어. 네, 열 벌도 더 사줄 수 있어요. 아저씨. 우리 집에 오세요. 제가 맛있는 거 맨날 해드릴게요. 그리고 나랑 약속을 했어요. 그게 저하고 마지막 약속이었어요. 현수가 고맙다. 그리고 저를 제일 예뻐해 주셨어요. 남편보다도 더 아저씨가 항상 너가 참고 살아라.
저 병원에 이 돌아가시기 이틀 전에 화요일 날 밤에
잘 살아라.
병원에 갔는데 형수가 너 얼굴 좀 만져보아도 되겠냐? 이렇게
마지막으로 제 얼굴을 만지시면서
그러더니 저를 딱 보시더니 이거는 미투 아니지?
미투 아니야.
예, 아니에요, 형님.
더 만져도 돼요, 아저씨. 미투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서
예, 그래서 아, 이제 그만해. 그때 남 그리고요, 저희 코너 두 연을 맺어준 코너 말 유행어, 예, 이 대사에 나는 봉이야였는데 형님은 봉이야. 다 함께 같이 하실까요? 자, 형님은
동이야.
감사합니다.
동생.
마지막으로 우리가 참았던 눈물을 여기서 한 일, 이 분간 시간이 있으니까 통곡해서 우는 시간을 한번 만들고 있어요. 여러분 실컷 우시고 마지막으로 수원 가면은 말르셔서 보통 두 시간 반, 두 시간 걸리는데 한 시간 반밖에 안 걸립니다. 뼈만 남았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가서 보러 갔을 때 어, 형 조금 먼저 가는 거야. 차이 없어. 우리도 곧 가. 그러니까 그래, 내가 먼저 가 있을 테니까 거기서 전부 만나자. 그래서 거기서 만나요. 우리도 곧 가요. 울고 싶은 사람 소리내서 실컷 울고 이제는 이제는 재로 변합니다. 영혼. 참았던 눈물 참지 말고 신나게 여기서 울고 이제는 보내드립시다.
그래.
백호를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헌화하시고 아까 그 위치로 도열할게요.
빨리 오셔갖고 같이
같이 하시는 분들은 같이 가시죠. 네. 오 분에 출발하죠. 네.
음, 고맙다.
아니, 너무 놀랐잖아.